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네, 리더남입니다. 아, 요즘 제가 다른 거 개발도 같이 하느라 좀 바빠서 영상을 좀 못 켰네요. 예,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뭘 보여드릴 거냐면, 자, 업그레이드를 좀 했는데, 이미지 세팅할 때 이미지 세팅하기 말고 원래 여기 이미지를 따로 구현을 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이미지를 다 세팅을 따로따로 하다 보니까 이게 코드가 막 엉키고 막 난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냥 제어하는 데를 한 군데를 정해놓고 전부 전역으로 퍼뜨릴 수 있게 하자. 대신에 이미지 관리는 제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이미지 관리는 여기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저장된 이미지도 이런 식으로 뜨게끔 해놨고요. 아마 전부 다 좀 사용하기 편하실 거예요. 다른 데서 만약에 이미지가 안 나와요 하시면은 메인 프로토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이미지 스타일도 여러분들이 어, 이런 식으로 다 선택할 수 있어요. 여기 썸네일, 뭐 소제목도 비율도 다, 다 넣어놨고요. 테스트할 키워드를 넣으셔갖고 테스트 생성하시면 만약에 어, 어, 루피? 루피라고 할게요. 루피라고 하고 소년만화 하잖아요. 그러면 루피가 당연히 나와야겠죠. 자, 한번 볼게요. 자, 루피가 나왔죠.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고요. 플럭스가 그나마 나노 바나나 프로랑 비슷합니다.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것도 다 깔끔하게 해놨어요. 텍스트 엔진도 퍼플렉시티를 추가해놨으니까 키워드로 만약에 글 생성을 하는데 제미나이는 어, 조금 덜 정확한 것 같아요 라고 하시면 퍼플렉시티를 사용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퍼플렉시티를 넣어놨고요. 자, 엔진 설정 저장하시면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또 환경 설정 가보시면 이미지 저장 경로 같은 경우에는 알고 계시죠? 어딘지 경로 저장을 하시면 되고, 자, 에이피아이 키 통합키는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네이버 에이피아이 키도 여러분들 꼭 넣어두세요. 이건 네이버 자동화 툴이기 때문에 네이버 에이피아이 키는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지금 뭐 할 거냐면은 브랜드 스토어, 스마트 스토어 두 가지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참고로 쿠팡 말씀하시는 분 계셨는데 어, 쿠팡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쿠팡 파트너스로 십만 원 이상 정도 벌어야 에이피아이 키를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은 초보자 분들한테 좀 많이 사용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초보자들을 제약을 걸어뒀어요. 그래서 쿠팡은 과감하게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스마트 스토어만 해도 비싼 제품도 지금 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용을 해보시고요. 어, 그리고 저는 하루에 이 회 무료로 할 수 있게끔 해놨으니까 오셔서 이 회 정도 무료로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 이미지를 수집한 걸 가지고 자동으로 수집을 해서 자동으로 글쓰기까지 하는 거, 그리고 브랜드 스토어 말고 스마트 스토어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지금 세탁기 있죠? 링크를 가져올 수 있죠. 이렇게 이미지들이 많잖아요. 자, 링크를 복사해 줍니다. 복사해 주고 나서 내려보시면은 저는 프로토 발행으로 할 거예요. 일단은 내 계정, 내 계정은 리빙 쇼핑 블로그로 할 거고요. 내려보시면은 우리가 콘텐츠 카테고리 있죠. 콘텐츠 카테고리 이거 같은 경우 상품 리뷰를 해도 되는데, 어, 저는 가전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또 인테리어로 해서 쇼핑 커넥트로 반드시 쇼핑 커넥트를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클릭을 안 하시면은 쇼핑 커넥트로 글이 안 써집니다. 내려보시면 제품 제휴 링크 있죠. 우리가 이미지를 갖다가 삽입을 하고 나면 그 이미지에 링크를 걸 수 있어요. 그 이미지를 그럼 클릭을 하면은 저의 링크로 들어와지겠죠. 그거를 전부 다 걸 수 있습니다. 걸 수 있고요. 자, 후킹 이미지 영상 변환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제가 왜 넣었냐면은 혹시나 어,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만들었는데 이거를 좀 움직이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혹시 몰라 넣어놨는데 저는 솔직히 비추입니다. 좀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이런 것도 있다. 한번 써보고 싶은 사람은 계시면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너가 있어야겠죠. 배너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단색으로 그냥 평범하게 만들어 놨어요. 왜냐면 너무 알록달록할 필요 없거든요. 그리고 어르신분들이 보시면 눈이 아픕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건 프로토잖아요. 프로토기 때문에 내가 수동으로 굳이 만질 게 아니라서 배너는 자동으로 해놨고요. 썸네일도 미리 세팅을 할 수 있는데 제목을 아직 모르니까 수동 썸네일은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저는 쇼핑 커넥트 배너 커스터마이징을 한번 가볼게요. 클릭하시면 바로 가거든요. 가면은 썸네일 배너 생성기 해서 썸네일 배너 있고 중간에 이미지 변환기 있고요. 자, 이미지 변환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이미지를 아무거나 들고 와요. 이런 식으로. 자, 원본 이미지가 있고 편집 후 이 미리 보기가 있고 크기 조절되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크기 적용을 해서 이렇게 크기 조절이 됩니다. 예, 비율도 전환이 되고요. 정사각형이면 정사각형, 뭐, 뭐 네이버 버전, 네이버 버전 이런 식으로 원본 이미지를 늘렸다 줄였다 잘랐다가 뭐 오만 쇼를 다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고 뭐 배경 제거도 있고 여러 가지 많아요. 이걸 삽입도 가능하고 다운로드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어, 문제없이 사용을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은 쇼핑 커넥트 배너죠. 자, 이런 식으로 뭐 인생템 발견 저도 세 개 더 샀어요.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설정 저장하시면은 어, 그대로 배너가 삽입이 되는 건데, 근데 내가 원하는 게 따로 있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여기서 지웠다가 다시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아, 이런 것도 넌 귀찮아 이러면 뭐 색깔 정하시고, 그리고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후킹 문구 있죠. 이거를 싹 다 제가 넣어놨어요. 넣어놨으니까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선택한 대로 이렇게 나오죠. 근데 글이 너무 커, 글이 너무 큰 것 같아 이러면 이걸로 줄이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이렇게 하고 설정 저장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장단점표하고 그리고 스펙표가 나옵니다. 자동으로. 스펙표하고 장단점표는 나노 바나나 프로로 하게끔 만들어 놨으니까 체크 자동으로 돼 있으니까 손댈 필요 없고요. 자, 이 상태로 자, 링크 넣었고 이제는 <clears throat> 여기에는 제휴 링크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여기서 맘카페로 갈게요. 생활 밀착형이니까. 예, 세탁기는 엄마가 잘 알잖아요. 예, 그런 것처럼 맘카페로 갈 거고, 자, 제휴 링크 이거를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이걸 넣으면은 얘가 오류를 뱉어요. 왜 오류를 뱉냐면은 얘, 지금 얘가 커버를 씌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커버를 뜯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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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얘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류를 뱉게끔 제가 만들어 놨고요. 차라리 우리가 까서 주자고요. 여기서 엔터를 치면은 이 친구가 여기 삼성전자 이 페이지로 들어오잖아요. 이 페이지 주소를 주면 됩니다. 스마트 스토어죠. 이거를 주고 프로토 모드로 한 다음에 즉시 발행, 그리고 나서 제 거 계정에 가전 리뷰 있죠. 자, 이러면 세팅이 다 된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발행 시작하기를 딱 눌러줍니다. 딱, 딱 눌러주시면은 얘가 한번 껐다 켜져요. 자, 켜지죠? 켜지고 나서 자, 스마트 스토어 홈페이지로 갔는데 처음에는 캡차가 뜰 겁니다. 캡차는 한번 풀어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캡차가 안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풀어줄게요. 풀면은 이 친구가 어, 이, 이 제품을 말하는 거구나 이러면서 이미지부터 그리고 상, 상세 스펙부터 뭐 전부 다 확인을 하고 끕니다. 그러면서 딱 덮고 나서 아, 알겠어, 이걸로 글 써줄게 하면서 글을 써주는 거예요. 자, 글 쓰면은 다시 오겠습니다. 자, 이미지 수집까지 한 번에 됐기 때문에 얘가 바로 로그인을 하는 거예요. 생성된 이미지는 총 이렇게 여섯 개가 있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동으로 켜진 거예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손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자, 제품명이 나왔고 한 달 사용기라 나왔죠. 그리고 이미지가 자동으로 삽입이 되고요. 왼쪽 아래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거 잘리는 거는 제가 따로 수정을 할 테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지금은 테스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테스트하는 거니까 어 이거 안 되는데요 하지 마시고요. 자, 보시면은 이미지가 좀 작아지면서 얘가 링크를 넣죠. 작아지는 건 신경 쓰지 마세요. 나중에 다 통일시킬 겁니다. 자, 글을 이렇게 다 적어주고 두 번째 소제목 하나 적어주고요. 이미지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또 선택을 한 다음에 링크를 넣어줍니다. 완전 엄마처럼 적어주죠. 네, 이런 식으로 구매 욕구를 자극을 하는 거죠. 네. 그리고 여기서 아까 스펙을 얘가 한번 쫙 훑어봤잖아요. 쫙 훑어봤으니까 그 스펙대로 표를 이렇게 장단점을 이렇게 적어주는 겁니다. 장단점을 적어주고요. 여기에도 링크를 넣어줍니다. 원래 여기에 그냥 스펙만 적는데 지금 다, 장단점이 먼저 나왔네요. 아, 혹시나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드시면은 네, 배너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만약에 이미지가 똑, 지금 똑같은 게 세 개가 나온 것 같잖아요. 저런 것도 이미지 수집한 폴더가 있으니까 거기서 수정을 해주셔도 되고요. 다 쓰고 나면은 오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적고 있네요. 처음엔 제휴링크 한 번 더 박아줄 겁니다. 자, 배너 아래에 제휴링크 발-, 박고 그 다음에 이전 글 엮기를 바로 해버립니다. 알아서 이전 글까지 엮어줘요. 씨티에이로 이런 식으로. 제가 아까 테스트한 거거든요. 네. 그리고 해시태그를 적어줍니다. 자, 이제 이미지가 전부 다 크기가 안 맞잖아요. 전부 다 통일시켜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싹 다 배너까지 전부 다 깔끔하게 네, 해주고 발행까지 완벽하게 해줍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자, 글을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보시면은, 어, 진짜 엄마의 마음으로 네, 적어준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만약에 어, 궁금하다 싶어서 클릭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넘어가지겠죠. 여기서 만약에 구매를 하면은 네, 그만큼 수수료를 더 많이 챙길 수 있겠죠. 특히 스마트 스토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할인가 확인하기부터 쭉 내려보시면서 아쉬운 점도 얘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글을 완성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기본 수집한 이미지 말고 에이아이로 사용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여기 메인 프로토 이미지 설정에 들어가시면 어, 지금은 그냥 들어가면 이렇게 아무것도 안 떠요. 그냥 이, 이거밖에 안 뜨는데 카테고리를 뭐 인테리어로 했죠. 인테리어에서 쇼핑 커넥트를 선택을 하시고 나서 들어가 보시면은 아래 이렇게 쇼핑 커넥트 전용이 뜹니다. 뜨실 때 방금 제가 이제 글쓰기 한 거는 수집 이미지 사용을 한 거고, 만약에 대표 사진 외에 소제목 이미지를 전부 에이아이가 실제 이 제품을 사용하는 라이프 사진 있잖아요. 생활 속 사진을 만들어서 놓고 싶다 그러면은 이 친구를 클릭을 해주세요. 항상 이거는 체크가 돼 있어야 됩니다. 체크가 안 돼 있으면은 썸네일이 건너뛰기가 그냥 돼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항상 체크를 해주세요. 항상 먼저 체크를 먼저 해주시고 설정 완료를 무조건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어, 그 뒤로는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에이아이를 넣으면은 어떻게 보이는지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에이아이를 넣었으면은 대표 사진이 이렇게 나옵니다. 대표 사진이 나오고 이것도 클릭하면 이렇게 갈 수 있게 돼 있고, 아래 내려보시면은 이미지가 인포그래픽으로 먼저 나와요. 인포그래픽으로 하나 이미지가 나오고 티비에 대한 내용이죠. 아, 티비를 보고 있는 이미지가 나오고 그 밑에는 이런 식으로 스펙표가 하나 나옵니다. 스펙표가 나오고 그 아래에는 네, 티비를 보면서 티비에 나오는 이 영상을 보면서 게임을 하고 있는 이미지가 나오고요. 그 아래는 연인끼리 이런 식으로 오케스트라를 보고 있는 이미지. 그리고 요즘에는 티비로도 웬만한 건 다 되잖아요. 네, 티비에 이제 핸드폰을 이렇게 보면서, 어, 사진 정리 같은 거나 이런 것도 할 수 있게끔 보이는 영상이고요. 그리고 줄 자가지고, 어, 이게 적당한가 이런 것도 보여주는 이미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고 가족끼리 티비를 보고 있는 이미지로 마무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정말 괜찮게 나오죠? 초보자분들도 예, 버튼 몇 번의 세팅만 제대로 하시면은 이런 양질의 글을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쇼핑 커넥트를 하는 방법은 여기까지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앱이 지금 창 내리면은 앱이 사라져요. 사라지고 어디 있냐면 요걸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예, 뜹니다. 아래 아이콘이 뜨니까 아이콘으로 숨겨지니까 여러분들이 찾아서 하시면 되고요. 갑자기 앱이 없어졌어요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메인 프로토에 가셔가지고 위에 보시면 소제목 이미지 선택은 모두 생성할 건지 아니면 썸네일만 생성할 건지 아니면은 썸네일하고 홀수 소제목만, 만약에 일 번 소제목이 있고 이 번 소제목, 삼 번 소제목이 있으면 홀수 소제목만 할 건지 짝수 소제목만 할 건지 아니면은 이미지를 아예 없앨 건지 여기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거는 이미지 생성 엔진이겠죠. 이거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자, 나노 바나나 프로가 제일 좋아요. 제일 좋지만 이 등을 굳이 고르라고 하면은 딥인프라 그나마 두 번째로 제일 좋습니다. 나노 바나나 프로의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팔 아니면은 프로디아 아니면 스테빌리티, 세 개는 비슷해요. 비슷한데 그나마 더 좋은 걸 고르라고 하면은 에프에이엘 팔을 고를 거고요. 그리고 폴리네이션스는 무료입니다. 무료지만은 고퀄리티를 생성을 해줘요. 옛날 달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고퀄리티를 생성을 해주면서 대신에 단점이 어, 조금 제가 빠르게는 만들어 놨는데 너무 빠르게 해버리면은 이미지를 하나 생성하고 나머지 이미지를 생성했지만 나머지 이미지가 아예 그냥 에러 페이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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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니까 이미지를 다 생성하더라. 그래서 지금보다 어, 난 느려도 괜찮아 그러시면은 폴리네이션스로 무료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 나노 바나나 프로도 그렇고 전부 다 모델명이 다 다르기 때문에 모델을 또 여러분들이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내려보시면은 이미지 생성 모델 상세 설정 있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다 고르시면 되고요. 어, 한 장당 얼마인지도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가격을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딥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무료도 있거든요. 예, 무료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달리랑 비슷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에 저장 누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미지 스타일이 제일 중요하겠죠. 또 실사 들어가시면 여기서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루피 같은 거 보여드렸으니까 여기서 테스트 키워드 입력하시고 테스트 생성으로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놔뒀고요. 자, 참고로 테스트를 하셔도 돈이 듭니다. 네, 무료 아니에요. 무료로 만약에 테스트가 됐으면은 제가 이 테스트를 기반으로 다 이미지 생성하게끔 하겠죠. 하지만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 장당 뭐 영 점 영이 뭐 달러 이 정도 들어가니까 감안하시고 사용을 해보시면 됩니다. 제일 최대한 제가 싼 것들만 모아놨고 퀄리티 좋은 것들만 모아놨으니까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